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이혼을 하는 커플들도 꽤 많이 봤을 겁니다. 저희가 상속, 이혼 사건들도 하고 기업 분쟁 사건들도 하고, 그런 분쟁들을 보면 결국 이 분쟁이 말 한마디로 시작이 되거든요. 십 년, 이십 년을 살아가도 저 사람하고는 단 한마디도 제대로 된 대화를 해본 적이 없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일 년에 한 달 딱 같이 보는데도 정말 누구보다 행복한 결혼 생활을 영위하는 그런 커플들도 있습니다.
결혼 후에 드러나는 남자 여자의 본 모습은 보통 어떤 순간에 나타나나요?
결혼이라는 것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의사결정 중에 한 개인 것 같습니다. 저는 열아홉 살 때 와이프를 만나서 지금까지 함께 살고 있고, 또 애기들 세 명 낳고, 근데 사실 이 결혼 생활이라는 것이 쉽지만은 않죠. 힘들 때도 있고 또 싸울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장면들이 있는데, 제 주위에 그리고 저희 로펌에서 했던 수많은 사건들을 봤을 때 정말 잘 살아나가는 사람들의 특징, 그리고 아, 이런 사람은 배우자로 선택을 할 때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포인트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공유를 해 보겠습니다. 결혼 생활을 할 때 유독 잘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결혼 생활 중에 항상 힘들고 위태위태하고 가정법원에 갈까 말까 항상 고민하고, 이런 커플들의 결정적인 차이점은, 잘 사는 커플들은 항상 상대방의 장점 칠십 점을 바라보고 단점 삼십 점을 지나치게 꼬집어서 파헤치지 않는다는 것이죠. 반대로 말하면 잘 못 살아가는 커플들은 상대방의 단점 삼십 점을 엄청나게 부각시키고 그 부분을 휘어잡고 그 부분을 공격하고 파헤치면서 상대방을 힘들게 만들고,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그 칠십 점을 지나치게 과소평가하는 그런 경향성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는 모두 칠십 점짜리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지위고하에 남녀노소 상관없이 모두가 다 칠십 점짜리의 불완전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빌 게이츠도 일론 머스크도 여러분들 함께 혼인생활을 하기 쉬울까요? 쉽지 않잖아요. <laughs> 빌 게이츠도 이혼했잖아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도 결혼과 관련돼서 여러 가지 설들이 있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아무리 위대한 사람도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잘 살아나가는 사람들은 상대방의 그 장점을 먼저 인정해주고 단점을 서로 보완하고 보듬어 안으려고 하고요. 반대로 단점을 지나치게 부각시키면 제 아무리 멋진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단점만 있는 사람으로 전락하게 된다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첫 번째 키워드는 인정입니다.
상대방을 인정해 줄 것. 내가 그 사람을 선택했었던 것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그 사람을 배우자로 선택을 했다면 분명한 장점을 바라보고 우리가 그 사람을 선택했다는 것이죠. 물론 살아가 보면서 그 장점 말고도 여러 가지가 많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사람의 장점을 항상 먼저 떠올리자. 서로가 그 장점을 먼저 떠올리는 것들을 결혼 생활에서 계속할 때 이때 이 커플들은 대부분 잘 살아나간다는 것이죠. 두 번째, 다정함이 능력입니다. 결국 상대방에게 다정하고 말을 이쁘게 하는 커플들이 잘 살아가더라고요. 말 때문에 헤어지고 말 때문에 다시 만납니다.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이혼을 하는 커플들도 꽤 많이 봤을 겁니다. 저희가 상속, 이혼 사건들도 하고 기업 분쟁 사건들도 하고 그런 분쟁들을 보면 결국 이 분쟁이 말 한마디로 시작이 되거든요. 제 책이 있습니다. 대화의 밀도라는 제 책에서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하루의 대화가 평생 가슴 속에 뜨겁게 살아있는 경우도 있지만 수십 년에 걸친 대화의 부재가 평생 차가운 응어리로 가슴을 짓누르는 경우도 있다. 그렇게 우리는 대화로 살고 대화로 죽는다. 좋은 대화는 잊을 수 없고 나쁜 대화는 견딜 수 없다. 이런 문장들이 있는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십 년, 이십 년을 살아가도 저 사람하고는 단 한마디도 제대로 된 대화를 해본 적이 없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일 년에 한 달 딱 같이 보는데도 정말 누구보다 행복한 결혼 생활을 영위하는 그런 커플들도 있습니다. 그 다정함, 그리고 그 상대방에 대한 대화가 사실 결혼 생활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것이죠. 대화에는 제가 생각하기에 크게 두 종류의 대화가 있습니다. 상어식 대화와 고래식 대화가 있죠. 상어식 대화는 초반부터 날카롭게 파고들어서 대화의 주도권을 빼앗고 평소 별로 마음에 들지 않거나 자기와 다른 주장을 펼치는 먹잇감을 포착한 다음에 비교하고 핀찬하고 대놓고 공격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존재감을 한껏 드러낸다. 그렇게 상어식 대화를 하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주위 사람들 상대방을 바라보며 의기양양한 표정을 짓는 포식자적인 행태가 드러나는 그런 대화의 패턴을 우리는 상어식 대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면에 여러분들 고래라고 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죠? 아주 커다랗고요, 평온하고 스테이블하고요. 하지만 고래를 우리가 만만하게 보지는 않는다는 말이죠. 부드럽고 상대방을 존중하고 공격적이지 않으면서도 본인의 존재감을 잘 유지하고 자존감 상태가 낮아지지 않는 그런 대화를 서로 해나가는 그런 고래식 대화가 잘 사는 부부, 그리고 다정한 말을 서로 주고받는 부부의 공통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연스럽게 대화에 어울려서 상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호응하며 경청하는 와중에 필요할 때는 담담한 목소리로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한다. 단단한 자존감과 절제된 에고가 전제되어 있어 상대를 위협하거나 무시하거나 비교하지 않으면서도 얼마든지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고 상대와 정서를 나눌 수 있다. 상어는 모두가 다 피하지만 고래는 공격적이지 않지만 아무도 고래를 피하지 않고 만만하게 보지도 않는다. 주위 사람들에게 우리가 다정한 말 그리고 다정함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배우자를 선택할 때 중요하게 관찰해야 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잘 살아나가는 커플들도 있지만 또 잘 못 살아나가는 커플들도 있죠. 제가 보기에 여러분들께서 결혼을 앞두고 또 배우자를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이 세 가지는 꼭 한번 되짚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나치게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결혼 생활을 평탄하게 이어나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생각보다 너무나 많은 것들, 나의 시간, 나의 에너지, 나의 경제적인 부분, 나의 가족, 모든 것들을 서로 쉐어하고 서로 한 방향을 보면서 때로는 희생하고 이 과정이 쉽지만은 않다는 것이죠. 그런데 내가 너무나 자기중심적이라면 상대방과 잘 어울려서 결혼 생활을 해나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질문들을 한번 던져봅니다. 너무나 잘하고 있는 상대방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물어봐요. 홍길동 씨는 보니까 지금까지 쌓아온 것들도 많고 공부도 열심히 했고 직장도 괜찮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성공할 수 있었던 요인이 무엇인가요? 이렇게 약간은 조금 띄워주면서 상대방이 약간 으쓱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면서 본심을 한번 살짝 떠본다는 것이죠. 이럴 때 본인이 잘된 그 성공의 결과를 철저하게 본인 스스로의 능력 그리고 본인 스스로의 노력의 핵심적인 포인트를 맞춰서 본인이 잘 됐다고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은 생각보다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확률이 아주 높다는 것이죠. 특히 면접을 볼 때도 이런 질문들은 저는 좀 자주 하는 편인데, 즉 나화법을 쓰면서 내가 잘해서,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잘나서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다면 내 수준에 오르지 못한 사람들을 무시하게 되거나 아니면 내가 잘난 것에 대해서 기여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배제하게 되거나, 그리고 결혼 생활을 할 때도 내가 이 정도 수준인데 너는 왜 그 정도밖에 안 돼? 라는 태도를 가지기가 쉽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철저하게 좀 너무 자기중심적인 그런 사람들인지 아닌지를 상대방을 좀 파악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습관을 좀 잘 파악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습관이라는 게 수십 년 동안 쌓여왔기 때문에 좀처럼 고쳐지지가 않습니다. 결혼하면 바뀌겠지? 그런 사람 치고 결혼하고 바뀐 사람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예를 들면 뭐 술버릇이 고약한다거나 화를 내는 버릇이 고약하다거나 아니면 도박에 중독됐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습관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 습관을 잘 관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습관 중에 세 가지만 한번 꼽아 볼게요. 첫 번째는 시간을 쓰는 습관이 너무나 중요하죠. 자본주의 시대에서 일론 머스크와 제가 유일하게 평등하게 쓸 수 있는 자원은 시간밖에 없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을 쓰고요. 저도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을 씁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부의 추월 차선을 우리가 탈 수 있는지, 그리고 한순간에 모든 것들을 놓치는지를 가르는 결정적인 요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짜투리 시간을, 아침 시간을, 점심 시간을, 저녁 시간을, 주말 시간을, 휴가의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를 여러분들께서 시간을 잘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역시나 소비하는 습관이죠. 소비하는 습관이 좀처럼 바뀌지가 않습니다. 십수년 동안 내가 취직 이후에 소비를 해왔던 그 패턴들이 결혼하고 한 번에 바뀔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내가 충동적으로 소비하거나 분수에 맞지 않는 소비를 즐기는 그런 사람들은 여러분들께서 결혼하고 나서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는 그런 패턴으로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는 건강을 관리하는 습관입니다. 먹는 거, 그리고 운동하는 거, 그리고 수면을 취하는 그 습관들. 이게 왜 중요하느냐? 이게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건강이라는 수치가 중요하다기보다는 그것에, 그 태도에서 절제를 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무방비로 그냥 모든 것을 놓고 그냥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행동하는 사람인가, 이 절제하는 태도가 있는 사람인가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게 건강에 영향을 미치고, 그게 일에 영향을 미치고, 그게 나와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절제하는 습관들이 있는지를 여러분들께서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한 가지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주 크리티컬한 포인트인데요. 잘하면 이 포인트는 딜 브레이커가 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오랫동안, 십수년 동안, 수십 년 동안 잘 사는 커플들은 화를 낼 때 화를 잘 내고요. 그 화를 낼 때 서로 간의 갈등을 잘 조정을 해 나간다는 것이죠. 모든 결혼의 순간들이 영예와 빛으로 점철되지는 않습니다. 결혼하다 보면 어두운 순간들, 힘든 순간들, 좌절의 순간들이 있을 때 그 어두운 면을 여러분들께서 관찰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 어두운 면이 너무나 극단적으로 드러나고 이 어두울 때 이 사람이 컨트롤 안 된다면 이 사람과 결혼하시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간 본성의 법칙, 로버트 그린이 지은 이 책에서도 워터게이트 사건의 주범이었던 닉슨 대통령에 대해서 밝은 닉슨과 어두운 닉슨을 언급을 하고 있거든요. 레이 프라이스에 따르면 닉슨은 두 사람이었다고 한다.
밝은 닉슨과 어두운 닉슨. 밝은 닉슨은 유난히 사려 깊고 유난히 사람을 잘 챙기며 감수성이 풍부하고 관대하고 친절한 사람이었다. 이때의 모습만 보고 결혼해야 되겠다 생각하면 큰일 난다는 거예요. 어두운 닉슨은 화가 나 있고 앙심을 품고 괴팍하며 야비했다. 프라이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 측면이 닉슨 대통령은 끊임없이 전쟁을 벌이고 있었다. 여러분들 누구나 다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있거든요. 근데 그 어두운 면이 지나치게 강하고 컨트롤이 안 되고 내가 감당되는 수준을 벗어난다면 여러분들 이 부분은 혼인생활의 결정적 파탄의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죠? 그래서 다툴 때, 상대방의 아픈 부분을 건드렸을 때, 이런 어두운 순간에 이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그리고 그게 내가 감당이 될 수 있게끔 행동하는지를 여러분들께서 유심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신사임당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부부생활이 정답이 없습니다. 저도 사실 매 순간 고민하고 있는 포인트 중에 한 개인데요. 한 가지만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부부의 행복은 감성의 영역이 아니고 지성의 영역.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들? 한때 이 행복은 감성이라고 생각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오랫동안 지속되는 행복은 감성의 영역이 아니더라고요. 상대방이 어떤 부분을 좋아하고 어떤 부분을 싫어하는지를 내가 잘 알고, 지속되는 관계에서 내가 한 번이라도 상대방이 싫어하는 행동을 덜 하려는 노력, 그리고 한 번이라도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을 더 제공하려는 그 노력이 상호 간의 행복과 부부 간의 행복을 저는 상당 부분 보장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더 노력해야 된다는 것이죠. 상대방을 위해서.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노력하는 모습을 파악하고 발견할 때 서로에게 더 잘하게 되는 그런 선순환의 연결고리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